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지금 11시인데 미국에서 친구가 와가지고 놀다 보니까 이 시간까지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애들이 방금 갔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오면서 빈손으로 오질 않았겠죠. 정확하게는 제가 걔네 집으로 보내고 걔가 이제 가져다 줬는데 오늘 흔하지 않은 물건들을 구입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바로 첫 번째는 요거 바로 Stream Deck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생겼고, 이게 뭐냐 하면은 맵핑 키보드 같은 건데요. 맵핑 키보드인데 제가 단축키를 쓸 일이 많아가지고 원래는 별도 키보드를 해서 매핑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보통은 이제 숫자 키패드를 구입해가지고 거기다 매핑을 해서 많이 쓰시는데 그걸 살까 하다가 이제 알아보다 보니 여기 또 세 개가 무궁무진하더라고요. 원래는 Loupedeck이나 Palette Gear 이런 것도 구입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걔네들은 워낙 그 사진에 특화된 모델이어가지고 제가 쓰기에는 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서 한참 알아보다가 요거를 샀습니다. 이렇게 저는 15키 15개짜리 버전을 샀고 여기다 하나씩 매핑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보면 안쪽이 비어있죠. 여기 프로그래밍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각자 아이콘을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프로그램마다도 설정을 할 수 있고 그냥 hotkey로도 설정을 할 수 있는 모델인데 제가 이제 오늘 뜯었으니까 이것도 한번 써보고 어떤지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요겁니다. 요거는 뭐냐 하면 향초인데요. 여기 보면 브랜드 이름이 Homesick이에요. 향수병이라는 뜻이죠. 지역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저는 사실은 포틀랜드를 사고 싶었는데 포틀랜드 버전은 아직 없어가지고 친구가 추천해준 향 시애틀로 구입을 했는데요. 이게 미국 각 주마다 주랑 유명한 도시 몇 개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각 도시를 상징하는 향을 이렇게 한다고 해요. 시애틀 같은 경우는 Strong Cup of Coffee on Perfectly Rainy Afternoon이라고 해서 그 시애틀이 커피의 도시기도 하고 또 비가 많이 오는 도시니까 그런 걸 이렇게 향에 담았다고 하는데 좀 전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선물용으로 하나 구입을 한 이렇게 Homesick이고 미국 특정 도시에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생긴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생긴 거는 평범해요. 이렇게 그 맥도날드에서 <laughs> 주는 코카콜라 컵 같이 생겼는데 여기에 이만큼 담겨있고 가격이 한 2, 3, 20불이 넘었다, 20 몇 불 정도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 크기면은 굉장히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네, 괜찮을 것 같고 이거 아마 감성템으로 나중에 한국에도 유명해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아무튼 뭔가 갬성갬성한 인테리어 용품으로 좋을 것 같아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네, 오늘 간단하게 미국에서 온 친구에게 받은 선물? 선물 아니고 내 돈 주고 산 물건 두 가지 소개해드렸고요. 내일 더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Hey, what if they alright? Baby, can we still shine? Tell me that we'll be fine. Are we still in love?